며칠째 계속된 폭설로 한라산에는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. 나뭇가지마다 눈꽃이 만발한 한라산에는 아름다운 설경을 보려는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. 유종민 기자의 보도입니다.
한라산이 순백의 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. 폭설이 잠시 멈춘 한라산은 말 그대로 은빛 세계입니다. 나뭇가지마다 아름다운 눈꽃이 피어났고 눈 닿는 곳마다 색다른 풍경이 펼쳐집니다. 순간순간 모습을 드러내는 파란 하늘과 어우러져 눈꽃은 더욱 빛납니다.
온통 하얀색이라 마치 동화 속에 온 듯한 약간 몽환적인 그런 느낌이더라고요. 굉장히 신비로웠습니다.
한라산을 찾은 사람들은 아름다운 설경에 흠뻑 빠졌습니다. 눈꽃을 배경으로 추억을 남기고 순백의 모습을 카메라에 담느라 여념이 없습니다. 가족 여행에 나섰다가 눈을 만난 사람들은 기쁨이 두 배가 됐습니다.
정말 좋습니다. 가족끼리 즐거운 시간 보내고 또 1100고지 체인도 안 감고 올라왔는데 힘들게 올라와서 또 좋은 구경하고 갑니다.
모처럼 부모와 함께한 어린이들에겐 잊지 못할 추억이 됐습니다.
누나랑 눈싸움을 하니 스릴이 넘치면서 재미있었고 영화 속의 한 장면에 들어온 것처럼 그 주인공의 느낌처럼 재밌었어요.
계속된 폭설로 은빛 세계가 펼쳐진 한라산을 찾은 사람들. 예기치 않던 눈 세상을 만난 사람들은 색다른 볼거리를 만끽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. YTN 유종민입니다.